첫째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하시는 오류인데요. 선행 진도를 처음에는 잘 빼고 나가다가요, 1년 정도 쉬는 케이스가 있어요. 왜냐하면 첫째를 키우기 때문에 고등 과정에서 어떻게 진도가 밀리는지를 체감을 못 하시거든요. 중등 진도 잘 해 나가시다가 이 정도 선행했으면 괜찮은데 하시면서 1년을 쉬는 케이스가 있어요. 그래서 결국 1년 후에는 다시 현행 진도가 되는 이런 케이스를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. 그러면 나중에 고등에 가서 이제 얘가 못 따라가요. 못 따라가니까 후회를 하시면서 우리 둘째는 선행을 좀 제대로 시켜야겠다 하시면서 하소연하듯이 상담하시는 부모, 이런 케이스를 꼭 토끼와 거북이에 비유하면 토끼 같은 케이스 같아요. 토끼처럼 막 달리다가 나중에 낮잠을 자고 결국 레이스에 지는 거죠. 이렇게 하지 마시고 거북이가 됩시다. 선행이 느려도 꾸준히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진득하게 나가는 거북이가 되면 입시에 성공한다.